우리 앵커께서도 아시겠습니다만 2012년부터 2015년까지 거의 제가 아마 대한변협 최장수 대변인을 했습니다. 그때에도 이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대법원의 사건이 너무 많다. 그에 대한 그럼 어떤 해결책이 있느냐 했을 때에 그 당시 한나라당 24명으로 늘리자 했는 거 맞습니다. 근데 그때의 그 대법원의 안은 뭐냐면은 상고법원이라는 것을 만들자는 겁니다. 상고법원이라는 걸 해서 사실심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1심, 2심에 맞는 것을 상고법원에서 해결을 하고 그 외에 마치 헌법 그 미국의 연방대법원처럼 정말 법률적으로 의미가 있고 중요한 사건들은 대법원에서 하다는 그런 안을 냈습니다. 그러면 그런 어떻게 뭐 법원이 제일 잘하는 건 아닙니까? 그러면은 대법원의 안과 그 상고법원 안, 그리고 이것들을 같이 공론화 시켜가지고 그런 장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, 다른 것도 아니고 이재명에 대한 파기환송을 하니까 너 한번 엿먹어봐 하는 식으로 해서 화풀이 하듯이 사법부를 좁혀는 식으로 한다고 하면 이게 폭력 아닙니까? 그러면서 오늘 좀 전에 제가 지금 받은 건데 이낙연 대표, 이분이 누군지 아시죠? 서울법대 졸업하신 분입니다. 서울법대. 그리고 지금 글을 봤더니만 김문수 후보님과는 대학교 동기생이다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본인이 왜 그러면은 그 김문수 후보님을 이렇게 지금 지지하게 됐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런 얘기였습니다. 지금 민주당이 예고하고 있는 괴물 독재국가는 비상계엄과는 또 다른 게 어떻게 보면 심각하다. 그래서 이것은 견제 기능이 죽으면 민주주의도 회복 불능이 됩니다. 이런 부분, 국민들은 이거를 걱정하는 겁니다. 사법부까지 장악하는 이런 부분을 걱정하는 거예요.